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말이 다가오면서 주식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크리스마스 기간 주식시장 일정입니다. 12월 24일에 거래가 되나요? 25일은 당연히 쉬는 거 아닌가요? 26일은 바로 열리나요? 아니면 하루 더 쉬나요? 이런 질문들 매년 이맘때면 정말 많이 받습니다. 하루 차이로 매매 가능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특히 단타나 스윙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정보죠. 자금 일정을 잘못 계산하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반대로 예상치 못한 변동성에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전후로 한 국내 증시와 미국 증시의 일정을 날짜별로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연말 투자 일정 관리 완벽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크리스마스 전날인 12월 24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마이너스 완전 정상거래. 12월 24일 국내 주식시장은 평소와 완전히 동일하게 운영됩니다. 개장 시간은 오전 9시, 마감은 오후 3시 30분입니다. 동시호가 정규장, 시간외 거래까지 모든 시스템이 정상 작동합니다. 어떤 단축도 없고 어떤 제한도 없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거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평소와 똑같이 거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4일에 국내 주식 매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 증시 마이너스 조기 종료 단축장. 반면 미국 증시는 상황이 다릅니다. 미국 증시는 12월 24일을 크리스마스 이브로 인식하고 단축 거래를 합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 모두 미국 동부 시간 기준으로 오후 1시에 장이 종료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환산하면 다음날 새벽 3시쯤 마감되는 거죠. 평소에는 한국 시간 새벽 6시까지 거래가 되는데 24일 밤에는 3시간 정도 일찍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 차이가 중요한가? 이 차이가 왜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24일 밤에 미국 증시 흐름을 보면서 다음날 국내 시장 대응을 준비하시는데요. 24일 밤 미장이 조기 종료되면 그만큼 참고할 수 있는 정보가 줄어듭니다. 또한 단축 거래일에는 거래량이 평소보다 적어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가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24일 밤 미국 증시를 보실 때는 오늘은 단축장이다라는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실전팁. 24일에 투자 결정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국내 시장은 정상 거래니까 평소처럼 대응하시되 미국 시장은 단축 거래라는 점을 고려해서 포지션 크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특히 24일 밤에서 25일로 넘어가는 시점에 큰 포지션을 가져가는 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 날이 완전 휴장이기 때문에 급격한 변화에 대응할 수 없거든요. 다음은 크리스마스 당일인 12월 25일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마이너스 법정 공휴일로 휴장. 12월 25일은 한국에서 성탄절로 법정 공휴일입니다. 따라서 국내 주식시장은 완전히 휴장합니다. 코스피도 코스닥도 거래가 없습니다. 정규장은 물론이고 시간외 거래도 없습니다. 주문 접수 자체가 불가능한 날이죠. 미국 증시 마이너스 크리스마스 휴장. 같은 날 미국 증시도 크리스마스로 완전 휴장합니다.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모두 거래가 없습니다. 미국도 크리스마스는 가장 중요한 공휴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금융시장 전체가 멈춥니다. 완전한 공백의 날, 즉 12월 25일은 국내와 미국 증시가 동시에 쉬는 날입니다. 전 세계 주요 증시 대부분이 크리스마스로 휴장하기 때문에 이날은 글로벌 증시가 거의 멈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형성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체결도 없고 변동도 없습니다. 차트를 봐도 그냥 전날 종가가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투자 전략상 의미. 25일 하루는 완전히 공백이기 때문에 이 기간에는 시장 외적인 요소들을 점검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보유 종목의 펀더멘털을 다시 확인한다든지 연말 세금 관련 사항을 정리한다든지 내년 투자 계획을 세운다든지 하는 거죠. 또한 이날 하루 동안 해외에서 어떤 뉴스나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시장이 쉬는 동안 중요한 기업 공시가 나오거나 정치적 이슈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정보들은 26일 장이 열리면서 한 번에 반영되기 때문에 휴장 기간에도 뉴스는 꾸준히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날이 바로 12월 26일입니다. 크리스마스 다음 날도 쉬는 거 아닌가요? 외국은 박싱데이라고 쉬지 않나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 정답은 이렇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마이너스 완전 정상거래. 12월 26일 국내 주식시장은 평소와 완전히 동일하게 정상 개장합니다. 단축장도 아니고 부분 개장도 아닙니다. 오전 9시 개장에서 오후 3시 30분에 마감하는 완전한 정규 거래일입니다. 26일이 목요일이든 금요일이든 요일에 상관없이 정상 거래입니다. 미국 증시 마이너스 정상 거래 재개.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12월 26일 밤부터 정상 거래가 재개됩니다. 25일 하루만 쉬고 26일부터는 평소처럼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26일을 박싱데이로 휴일로 지정하기도 하지만 미국과 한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거래 공백은 25일 하루뿐. 정리하면 크리스마스로 인한 실질적인 거래 공백은 12월 25일 하루뿐입니다.
24일은 미장이 단축되긴 하지만 어쨌든 거래는 되고 26일은 완전히 정상 복귀합니다. 생각보다 공백 기간이 짧죠? 26일 변동성 주의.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24일 단축 거래 이후 25일 하루 동안 시장이 완전히 멈춰 있는 동안 세상은 계속 돌아갑니다. 기업 뉴스가 나올 수도 있고 정치적 이벤트가 발생할 수도 있고 글로벌 경제 지표가 발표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쌓인 정보들이 26일 장이 열리면서 한꺼번에 가격에 반영됩니다. 특히 26일 시초가에는 평소보다 큰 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승 갭일 수도 있고 하락 갭일 수도 있습니다. 방향을 예측하기 어렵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25일 휴장 전에 큰 포지션을 가져간 상태라면 26일 개장 직후 예상치 못한 변동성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 실전 대응 전략. 26일 투자 전략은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첫째, 장 초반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관망하면서 시장 분위기를 파악합니다. 둘째, 휴장 기간 동안 발생한 주요 뉴스와 이슈를 미리 정리해둡니다. 셋째, 평소보다 손절 기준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가져갑니다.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까요. 크리스마스 기간에 투자자들이 자주 하는 착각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착각 1. 크리스마스 주간은 계속 쉴 거야. 가장 흔한 착각이 크리스마스 주간 내내 시장이 느리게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5일 하루만 완전히 쉬고 나머지 날들은 거래가 됩니다. 24일도 거래되고 26일도 정상 거래입니다. 오히려 연말이라고 방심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착각 2. 거래량이 없을 테니 큰 변동 없겠지. 연말이라 거래량이 적어서 조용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실제로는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량이 적을 때는 오히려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소수의 큰 주문으로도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또한 기관들의 연말 포트폴리오 정리 매매, 세금 관련 매매들이 집중되면서 예상치 못한 가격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착각 3. 휴장 전날까지 세밀하게 대응해도 괜찮아. 24일 저녁까지 촘촘하게 매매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문제는 다음 날이 완전 휴장이라는 겁니다. 만약 24일 장 마감 직전에 포지션을 잡았는데 24일 밤 미장 단축 거래에서 예상과 다른 흐름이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25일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상태로 26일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틀 가까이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휴장 전날에는 평소보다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안전합니다. 착각 4. 연말은 무조건 상승장이야. 크리스마스 랠리, 산타 랠리 같은 말들 때문에 연말은 무조건 오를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통계적 경향일 뿐 매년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특히 올해처럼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큰 시기에는 연말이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건 아닙니다. 시장 상황과 개별 종목의 펀더멘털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날짜별 핵심 정리. 12월 24일 국내 증시 정상 거래 9시 15시 30분. 미국 증시 단축 거래 동부 시간 오후 1시 종료. 12월 25일 국내 증시 완전 휴장. 미국 증시 완전 휴장. 12월 26일 국내 증시 정상 거래 재개. 미국 증시 정상 거래 재개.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첫째, 크리스마스로 인한 실제 거래 공백은 25일 하루뿐입니다. 둘째, 24일 미장은 단축 거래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셋째, 26일 개장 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초반 관망이 필요합니다. 실전 체크리스트. 연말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24일 저녁 이후 큰 포지션은 피하기. 25일 휴장 기간 동안 주요 뉴스 모니터링. 26일 장 초반 시장 분위기 파악 후 진입. 평소보다 손절 기준 타이트하게 설정. 연말 세금 관련 사항 미리 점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크리스마스 기간 일정만 정확히 알고 계셔도 불필요한 혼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투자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남은 연말 거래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